자, 한국전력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준프로입니다. 지금 현재 10시 23분이고요. 한국전력의 주가 흐름이 조금 재밌습니다. 일단 한번 분봉을 한번 볼게요. 장 시작하자마자 상승 흐름 보여주더니 바로 눌림목이 나와줬습니다. 이 눌림목을 누가 만들어줬느냐? 세력이 만들어줬어요. 어디서? 프로그램에서요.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다시 상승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일단은 한국전력이 이 박스권 내에서 지금 개미들을 물량을 터는 것처럼 보입니다. 개미 털기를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들 잘 아세요? 혹시? 개미 털기를 할 때 외국인들이 주가 가지고 있는 그 물량들을 일단은 고점에서 뺍니다. 그러면서 차익을 지금 실현을 살짝 합니다. 그러면 그때 누가 사느냐? 개인들이 그 물량을 받아줘요. 개인들이 그 물량을 받고 외국인들은 그 저점에서 다시 양봉을 만듭니다. 양봉을 만들 때 그때 개인들은 팔아요. 그러면서 다시 주가를 올려요. 그리고 다시 음봉을 만듭니다. 그럼 개인들이 다시 사들여요, 그거를. 그러면서 개미 털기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따가 투자자별 매매 동향이랑 그리고 개미를 털 때 어떻게 터는지를 자세히 보여드릴 텐데, 일단은 지금 오늘도 프로그램 매도에서 지금 현재 장난질을 치고 있다라고 좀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한국전력은요, 앞으로 이 박스권 내에서 조금만 더 조정을 받은 다음에 2차 파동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그 이유와 그리고 수급과 추세 같은 걸 오늘 좀 설명해 드리면서 오늘 한국전력을 마칠 테니까요. 일단 영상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고 마지막에 또 급등주 하나 갖고 왔습니다. 그것까지 다 받아가시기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 하나 만드는데 정말 마음적으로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한국전력은요, 지금 주가를 상승했을 때 일단은 조정을 살짝 받아줬죠. 살짝 받아주고 나서 다시 엄청나게 급등을 만들면서 여기 현재 이 구간 박스권 안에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한국전력은 일단 월봉 차트를 한번 볼게요. 얘네들이 63,700원에서 이때가 2016년입니다. 그러면서 그때부터 주가를 엄청나게 빼뜨렸어요. 그때가 언제였죠? 문재인 정권 때. 문재인 정권 때 탈원전 스탠스를 갑자기 탈원전으로 바꾸기 시작하면서 그때 후쿠시마를 엄청 깠죠. 후쿠시마 원전을 까기 시작하면서 원전 전 세계적으로 신재생에너지에 대해서 엄청나게 강조를 했습니다. 태양열이든 풍력이든. 그러면서 풍력 발전에 대해서 엄청나게 투자를 했고요. 시설 확충, 태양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 관련주들이 엄청 떴고요. 신재생에너지들은.
그리고 원전에 대한 관련주, 특히 발전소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주가가 많이 빠졌었어요. 근데 현재 다시 이재명 정부랑 분명히 같은 민주당인데요. 이재명 정부는 좀 달라요. 그 이유는 미국 누가 다시 대통령이 됐죠? 트럼프가 됐습니다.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되면서 관세 협상으로 전 세계를 지금 경제를 지금 좌지우지하고 있죠. 그러면서 트럼프가 지금 현재 AI 시대에 지금 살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전력망에 대해서 지금 현재 엄청나게 필요성을 느끼고 있어요. 근데 이 테마가 빠질까요? 안 빠질까요? 안 빠진다고요. 그럼 이 전력망을 만들려면 분명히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면 데이터 센터 때문에 AI는 필수겠죠. 데이터 센터가. 그리고 분명히 이제 전기차 세대가 도래됩니다. 전기차 시대가. 그러면 엄청나게 전력이 더 필요하겠죠. 그래서 전력이 분명히 신재생 에너지로는 지금 분명히 이거를 다 감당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전에 대해서 다시 법률적으로 지금 법적으로 엄격하게 구제가 되어 있는 거를 지금 계속 해소를 시켜버리고 원전에 대해서 몇 기 짓겠다? 2030년에 자기 자국민에다가 10기를 더 짓고 2050년까지 전력 4배를 확충을 하겠다고 지금 공언을 한 상태예요. 얘네들 정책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눈치를 보고 있는 우리나라 전 세계적으로 AI 시대에 도래된 상태에서 원전은 다시 탈원전 기조에서 원전으로 가고 있습니다. 세계 흐름이요. 그러면 지금 현재 한국전력은요. 한국전력은 부채가 많잖아요. 거의 200조 가까이 되죠. 그러면 이 200조에 대한 이 부담감을 어떻게 털어내야 되겠습니까? 일단은 전기료 인상이 있겠죠. 그리고 LNG 같은 거, LNG 같은 원료들이 지금 떨어져서 여기서 마진을 좀 많이 남겨야겠죠. 마진을 좀 많이 남겨야 된다. 세 번째는 뭐죠? 원자력이죠. 원전. 이런 세 가지가 필요한데 전기료는 분명히 이재명 정부가 오른다고 했습니다. 오를 수밖에 없는 지금 구조로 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한국전력 주가가 얼마나 떴었습니까? 이때 분명히 주가가 상승, 여기서 한번 박스권을 뚫었었죠. 다시 이 박스권으로 갇히긴 했지만, 그리고 LNG 원가가 지금 현재 계속 줄어들고 있긴 합니다. 근데 원전에 대한 수주가 아직까지 미비해요. 원전에 대한 수주가. 하지만 우리나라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한수원을 비롯해서 5개 발전소와 그리고 얘네들 자회사 전력상, 예를 들어서 SK, 한마디로 민간기업이죠. 얘들한테 전력거래소에서 전부 다 전기를 도매로 합니다. 도매로 전기를 사서 쉽게 말해서 개인들, 가정이죠. 아니면 산업, 그리고 공기업 이런 데다가 팝니다. 그러면 도매로 이런 발전소에서 전력을 사서 전기 파는데 이쪽에다가 당연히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겠죠. 그래야지 얘네들이 분명히 이익을 남는 구조니까. 근데 한전은요, 지금 일단은 분명히 전기료 인상은 불가피하다라고 지금 이미 나와줬어요.
이재명 대통령은 분명히 전기료를 올릴 겁니다. 올릴 거예요. 분명히 문재인 정권처럼 똑같이 탈원전으로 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자, AI 시대, 그리고 트럼프, 그리고 국책 사업으로 원전이 분명히 돈을 많이 가져다 줄 거기 때문에 이 정부는 이 AI와 트럼프와 그리고 국책 사업으로 이 원전을 포기를 못합니다. 자, 그래서 한전은 일단은 전기료는 해상이 됐고, 그리고 나서 LNG 원가가 지금 줄어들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전쟁이 지금 도래되면 안 됩니다. 이런 전쟁이 났을 때 분명히 원유 가격 오르죠. 그래서 전쟁 도발에 분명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뭐죠? 신재생 에너지 발전이요. 여기에 분명히 정책 엄청나게 한다 했죠. 근데 얘네들 봐봐요. 이런 뉴스들이 나와주는 거. 송전망 후진국 한국 1800만 명이 쓸 전기가 버려졌다. 송전망이 없으니까 우리 지금 태양광 얼마나 많이 만들어 놨습니까? 태양열 패널을. 근데 올해 5월 수십억 원을 들여서 태양광 설비를 갖췄지만 전력망에 연결이 되지 못해서 무용지물이 됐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송전망에 대한 필요성. 근데 이 송전망 필요성이 금방 됩니까? 금방 안 돼요. 단지 주가의 선반영이 될 수는 있어요. 주가의 선반영이 될 수는 있고, 분명히 국가가 이거를 한전한테 전부 다 일임을 하지 말고 분명히 국가가 정책적으로 도와줘서 분명히 한전에 대한 송전망 구축에 대한 시설, 자금을 좀 마련해주고, 그리고 한전에서 부채에 대한 부담감을 좀 줄여줘야지, 한전에 대한 부채의 부담감을 좀 줄여줘야지 이 송전망이 그래도 10년에서 20년 사이에 만약에 확충이 된다면 그래도 신재생 에너지, 예를 들어서 태양열이나 풍력이 그래도 전력 인프라가 된다면 한전에다가 분명히 전력 부담을 좀 줄어들 겁니다. 근데 시간이 좀 걸리긴 해요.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건 지금 원론적인 얘기고요. 한국전력이 지금 개인들의 물량을 이 안에서 그래도 살 수밖에 없는 게 분명 지금 외국인들 지분이 엄청나게 많다고 했죠. 봐봐요. 비중이 거의 20%가 육박합니다. 그리고 나서 비중을 뺐나요? 주가가 이렇게 오를 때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구간에서 외국인들 비중 뺐어요? 안 뺐죠. 분명히 이 고점에서 계속 사들이고 있는 거는 분명히 주가를 다시 한번 올리겠다는 증거인데, 한번 쉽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지금 외국인들 그래프고요. 비중입니다. 기관들 비중이고요. 이게 개인들 비중입니다. 개인들은 이 주가가 여기서 계속 상승을 하면서 박스권 있는 동안에도 지금 현재 팔고 있어요. 팔고 있다. 기관은 지금 사들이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외국인들도 사고 있습니다. 매집을 계속하고 있어요. 매집을. 개인들이 파는 물량들을 전부 다 매집을 하고 있다고요. 근데 지금 주가를 지금 당장 올릴 수는 없다. 명분이 없어요. 명분이.
명분이 없기 때문에 일단 지금 선반영된 걸로 지금 현재 조정을 받으면서 이격도를 좀 줄이면서 오늘 어떻다? 분봉에서 보면은 지금 현재 주가를 장 시작하자마자 상승, 조정, 상승, 그리고 지금 횡보를 이어지고 있는데 어디서 장난질을 쳤다? 일별 프로그램 매도세에서. 여기서 지금 현재 장 시작했을 때는 8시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지금 매도로 계속 했죠. 그러다가 8시 초반부터는 다시 매수로 전향합니다. 그리고 8시 40분부터 더 많이 매도를 합니다. 수량은 많이 해서 지금 15,000주, 16,000주 계속 매도하는 거 보이시죠? 3만 주, 4만 주, 5만 주, 6만 주 이런 식으로 매도를 계속합니다. 5만 주에서 소량이었다가 매도를 계속하다가 몇 시까지? 9시 반쯤에 다시 매도세를 줄이기 시작하죠. 만주, 만주, 8,000주, 7,000주, 6,000주, 5,000주, 4,000주 이러다가 9시 36분경에 매수세로 전향하는 거 보이세요? 그러면 다시 매수세가 엄청나게 5,000주, 9,000주 위로 주가를 12,000주 이런 식으로 주가를 올린다고요. 일별 프로그램 매도세에서 이렇게 장난질을 치는 겁니다. 누가? 세력이요. 아까 전에 장전 거래 프리마켓에선 분명히 주가를 이런 식으로 36,850원까지 뺐어요. 프로그램 매도로. 그때 혹시라도 매도를 하신 분들이 있으세요? 매도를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매수세로 전향하잖아요. 장중에도. 그렇기 때문에 이런 대응 전략들이 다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 이렇게 신용 잔고가 엄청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얘네들 같이 갈 수 없어요. 봐봐요. 주가가 이렇게 지금 현재 고점에서 신용을 써서 개인들이 매수를 했습니다. 이 물량들 이 조정 구간에 최근에 이 박스권 내에서 신용을 좀 털었죠. 털었는데 아직까지도 이만큼 털긴 했지만 아직까지도 신용을 써서 물량이 더 많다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신용으로 신용 잔고가 많다는 얘기는 신용을 써서 개인들은 이 물량들을 샀다는 거죠. 이 물량 같이 안 올라가겠다는 세력들의 의지를 지금 반영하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분명히 외국인과 이 세력들은 분명히 이 주가를 계속 상승을 시키면서 조정, 상승, 조정하면서 아마 개인들 물량들을 계속 털 거예요. 주가를 상승을 만들었다가 조정을 만들었다가 상승을 만들었다가 조정을 만들었다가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서 숨고르기를 하고, 그리고 이 박스권 여기 지금 안에 있는 박스권 내에서 매물대 보이시죠? 이 매물대를 다 소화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분명히 주가를 상승 추세로 올린다. 이때의 타점은 어떻게 대응 전략 알 수 있어요? 여러분들 혹시 이 타점 같은 거 비중을 줄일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들 만약에 도움이 좀 필요하다 하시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 위에 번호 010-4983-8709 번호로 한전이라고 보내주세요. 한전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박스권 내 안에서 분명히 이 안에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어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여기서 매수, 여기서 매도, 이런 다 타점들이 있다고요. 타점들. 이 안에서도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고요. 근데 그거를 가져가려면 일단은 실시간으로 이거를 전부 다 봐야 돼요. 프로그램 매도도 봐야 되고, 그리고 뉴스들도 봐야 되고요. 시대의 흐름이 어떤지도 봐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런 도움이 좀 필요하다 하시면은 저희의 번호로 일단은 한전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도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날 그날의 대장주들이 다르다. 왜냐하면 지금 코스피 지수가 3200에서 조정을 받고 있어요. 금리 인하의 변동성이 엄청 지금 심하기 때문에 3200에서 어제도 3100을 이탈을 했죠. 이런 변동성들, 파월 입에서 어떤 말이 나올지 그때 그 전에 9월 17일인가 그때 또 다시 발표를 하잖아요. 그 전에 엄청난 지표들이 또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그때의 변동성들이 계속 계속 바뀌기 때문에 또 9월 11일에는 무슨 날이죠? 내마녀의 날입니다. 내마녀의 날이기 때문에 이런 변동성들 다 안고 가셔야 된다고요. 아셨죠? 한국전력은 분명히 박스권 내일 뚫을 겁니다. 제가 그 뚫을 타점은 제가 정확하게 얘기를 드릴 수 있는데 분명히 트럼프 입이에요. 근데 그 전에라도 분명히 주가를 또 하방으로 열 수 있고 다시 또 상승해서 박스권을 뚫었다가 다시 또 이 안에서 이탈을 하고 집어넣을 수 있는 이런 주가가 조정해서 요동을 칠 겁니다. 왜? 신용잔고 다 털고 개미 물량들 털어서 가볍게 날아가겠죠. 그거 제가 좀 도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그리고 이 안에 비중을 줄이시는 방법까지도 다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그날 그날의 추천주들 거기까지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저 위에 번호로 한전이라고 보내주시면 그런 정보들 전부 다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그거 다 받아가시길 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전은 여기서 마치고요. 제가 아까 전에 급등주 갖고 왔다 했죠. 오늘도 급등주 오늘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자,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릴 황제주 히든 종목입니다. 진짜 곧 있으면 폭발적인 상승이 얼마 안 남은 그런 진짜 보석 같은 종목 하나 들고 왔습니다. 자, 요즘 AI가 대세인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AI. 자, 모든 산업 자체 전반에 AI가 필수라고 할 정도로 지금 AI 시대에 살고 있다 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요. 자, 큰 틀 속에서 산업 전반, 뭐 로봇 산업도 있을 수 있겠고요. 반도체 산업도 있을 수 있겠고요. 그리고 전력 산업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뭐 기타 등등 이런 큰 산업 전반에 인간을 대신해서 AI가 두뇌 역할을 하면서 모든 산업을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그런 시대 흐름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AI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시겠죠? AI가 관련돼 있는 지금 전 세계 1위 회사가 누구라고 생각하시죠?
일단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엔비디아 관련주 네이버에 한번 쳐보세요. 여러 종목들이 있겠죠? 그 종목들 지금 주가 어떻습니까? 최소 5배에서 6배는 올랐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오늘 황제주 들고 온 황제주는 엔비디아 관련주입니다. 시장에서는 엔비디아 관련주라고 계속 소개를 해왔는데 1년 전부터. 그렇다면 사람들이 왜 지금 이 종목을 잊혀져 가냐? 아직 상승이 안 이루어졌습니다. 주가가 안 올랐어요. 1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점점점 관심이 잊혀져 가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지금 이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아직도 매집 중입니다. 매집. 그렇다면 이 종목과 정말 비슷한 차트 흐름을 가진 종목들을 예시로 한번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을 한번 보시면 인벤티지 랩이라는 종목인데요. 상승을 했어요. 3배 올려줬습니다. 그러면서 오르면서 매집을 또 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바닥을 또 조정을 줬어요. 조정을 주면서 또 여기서 매집, 매집, 매집. 하락형 매집 패턴입니다. 이거. 그렇다면 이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아까 구간이 여기 구간이었어요. 상승해줬고요. 다시 하락해줬고요. 여기서 상승, 매집, 매집, 매집 해주고 얼마간의 박스권에서 놀다가 바로 급상승, 하락 매집 후 7배 급등이라고 나와주는데 이 바닥에서 보면은 거의 한 10,000원 안짝인데 6만원 선까지 올라갔죠. 그러면 거의 한 7배 올라간 거 맞죠? 그 다음 차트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친구도 바닥에서 한 3배 상승을 해줬어요. 그러면서 여기서 매집을 했습니다. 세력들은. 그리고 똑같이 바닥으로 내리꽂았어요. 조정을 주면서 또 하락하면서 또 매집, 여기서도 또 매집, 매집 구간 보이시죠? 그러면서 하락 매집 패턴을 만들어 준 다음에 또 어떻게 됐느냐? 아까 구간이 여기죠. 상승, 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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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집 해주고, 자, 여기 박스권에서 어느 정도 매물대를 소화해 주다가 시기를 본 다음에 바로 급상승. 자, 5,000원에서 35,000원까지 7배 상승을 해줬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이 종목도 똑같습니다. 바닥에서 이 차트를 보시면 바닥에서 3배를 올려줬어요. 그리고 여기서 또 매집을 해줬고요. 또 똑같이 조정을 주면서 바닥으로 내리꽂았습니다. 그러면서 매집, 여기서 또 매집, 그리고 똑같죠. 박스권에서 마무리 매물대를 소화시키다가 급상승이 지금 나오기 일보 직전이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 종목 가져가고 싶으면 저 위에 번호 하나 띄워드리겠습니다. 010-4983-8709, 010-4983-8709번으로 황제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십시오. 황제. 그러면 황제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선착순으로 10분께 진짜 무료로 풀겠습니다. 선착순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 종목 받아가시고 수익을 극대화하시기를 빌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